반갑습니다. 전 대구 계명대 사회학과에 있는 최종열이라고 합니다.
대치동에 사는 그냥 평범한 주부이자 학부모예요.
예. 사회학자로서 사실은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되는데, 사회학은 그동안에 너무나 일상에 살아가는 사람들 이야기 듣지 않고 추상적인 이론이라든지 이런 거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처하는 어려움, 고통 이런 거에 대해서 듣질 않았거든요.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실제 삶에 겪었던 어려움들 많이 듣다 보니까 저한테는 정말 크게 와 닿았거든요. 우리 청년들도 고통스럽게 하지만 학부모들의 고통도 제가 오늘 귀담아 듣게 돼서 앞으로 그쪽 분야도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 예.
딴 세상 이야기를 하시는 분 같았어요. 사실대로 말하면. 일단은 교수님이 자녀가 없고 사회학자이기 때문에 이상적인 이야기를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자녀 양육에 있어서 공감을 하셨다고 했어요. 대화는 많이 나누면 나눌수록 좋아요. 그러니까 아까도 교수님이 제 대화를 듣고 어느 정도 공감한다는 걸 느끼고 바뀌기도 하잖아요. 대화는 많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토론도 많이 해야 되고.